안녕 여러분, 나비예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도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15일 영상에 이런 소식 전해드렸어요. 저희 housemate의 직장 동료분께서 그 코로나 감염 증상이 보여가지고 테스트를 받아야 하고 그로 인해서 저는 집에서 이렇게 푹 쉬게 되었다는 안타깝고 슬픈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렸었는데, 그로부터 지금 한 일주일이 지났죠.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업데이트도 드리고 아일랜드의 전반적인 그런 상황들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더 다양한 나비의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도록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현재 꾸준히 지금 일 없이 집에만 이렇게 자가로 셀프로 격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동안에 그냥 생필품을 구입하러 마트에 한 2번 정도 간 게 다고요. 그 이후에는 그냥 꾸준히 그냥 집에 있었어요. 그 이유는 왜인고 하니 그 테스트를 받아야 하시는 분 있죠? 받아야 하시는 분이 테스트도 한 3일 뒤에 받으셨어요. 일, 월, 화, 화요일날 받으셨거든요. 그런데 그 화요일날 받은 그 테스트 결과가 아직도 안 나왔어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직 일주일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그 결과가 안 나오다니 정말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또 한번 이제 알아보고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원래는 어느 정도 걸리는 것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사이트를 조금 뒤져봤더니 그 공식 사이트에 나와 있는 그 테스트 관련된 그런 과정들이나 뭐 이런 것들 안내사항 있잖아요. 그걸 봤더니 한 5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계산을 해봅시다. 화요일날 검사를 했으니까 그거는 쿨하게 빼자고요. 수, 목, 금, 토, 일, 월, 오늘 6일째죠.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저의 또 다른 생각은, 그럼 주말은 빼야 되나? 비즈니스 데이만 쳐야 되나? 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카운트를, 그러면은 수, 목, 금, 토, 일 빼고 월, 화. 그럼 화요일날 아마도 <laughs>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지금 영상을 드리는 이유는, 이 영상을 되게 그 15일날 보셨던 분들은 되게 답답하게 기다리셨을 수도 있겠다, 궁금하셨겠다, 걱정도 하셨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요. 원래는 뭔가 진행된 사항들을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자 준비를 했는데, 결과가 와야지 진행이 되든지 말든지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현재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아일랜드의 확진자 수는 약 900여 명 정도입니다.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그 중에서도 지금 더블린의 확진자 수가 굉장히 높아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비교하자면 북아일랜드나 코크나 이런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치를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 더블린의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본다면 그 처음 확진자가 북아일랜드 분이신데 더블린 공항을 통해서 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공항에서 많은 분들과 접촉이 있었고 그분들이 초반에 많이 감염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수치가 이렇게 더블린에서 급격하게 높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조금 더 많이 그 테스트가 보편화가 돼서 다른 지역들도 테스트를 많이 하게 된다면 아마도 다른 지역의 그런 확진자 수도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외국의 사재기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아일랜드 상황이 어떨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골웨이고요. 더블린에서 버스로 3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저희도 3월 초 같은 경우에는 사재기 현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휴지라던가 생활용품들, 밀가루, 파스타 이런 것들 있죠. 캔 종류 이런 것들이 막 싹 사그러졌던 그 한 초반에 1, 2주 정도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며칠 전에 생필품을 사러 마트에 갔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여기는 그런 일은 아직 이제는 벌어지지 않고 사람들이 좀 더 이렇게 안정적으로 쇼핑을 하는 그냥 일상적인 모습들만 보여졌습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지역들도 지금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부디 좀 평정심을 찾고 예전의 모습으로, 왜냐면 제가 듣기로는 물건이 없는 게 아니라고 해요. 사람들이 너무 빨리 사서 그걸 채울 수 있는 시간이 없고 배달을 받을 시간이 없다, 이런 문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트에 갈 때 마스크를 쓰고 갔는데 사람들의 그런 시선들 있죠. 그런 것들이 좀 있긴 있었어요. 막 이렇게 <laughs> 눈은 약간 나한테 고정시키고 고개는 이렇게 돌아가는 약간 그런 모습들이 보이기도 했고, 애기들은 이렇게 뭐지 이러면서 쳐다보는 것들 이런 정도까지 있었지만 그 뭔가 뉴스에 나올 법한 그런 막 격한 반응들, 말 나한테 건다거나 이런 식의 정도는 없었어요. 아무래도 골웨이가 시골이다 보니까 아마도 그런 현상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찾아본 기사에 의하면요, 아일랜드에서 정부가 소비하는 연평균 금액 중에 한 200억 정도를 의료보호 장비를 소비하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1월부터 3월까지 합친 그 금액이 이미 800억을 넘었다고 해요. 아마도 전반적인 그 비용이 코로나 관련된 그 의료 비용으로 나가지 않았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대량으로 구입한 의료 키트라던가 보호 장비들, 마스크, 보호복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아마도 빠르면 이번 주 수요일까지 다 도착을 해서 전 지역으로 이렇게 운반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 테스트 관련된 시설들도 한 50개 정도 더 증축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지금 조금 delay가 되고 있는 이 상황들이 조금은 자연스럽게 좀 빠르게 굴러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아일랜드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현지 상황을 업데이트 해봤고요. 플러스 저의 안타까운 기다림과 살짝의 불만들도 함께 여러분과 공유해봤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안녕.